자, 이십이 년도 또 농사가 마무리되어 갑니다. 자, 지금 이제 시기는 수확, 수확하기 뭐 며칠 전인데, 아, 한 달 남았나? 한 시월 말쯤에 다 수확을 할 건데, 색깔이, 색깔 내는 게 아주 중요하죠. 색깔 때야 막 미치겠다. 어? 야, 이거 색깔이 뭐 나냔 말이야. 그래서 뭐 저는 색깔을 내기 위해서 뭐 인산가리도 치고 뭐 착색제도 뭐 몇 개 치고 하는데 뭐 별 도움이 안 돼요. 그냥 그걸 치고 나면 마음이 편해져. 그래서 치는 거야. 근데 요, 요거, 요거 뭐 사과 연구에서도 이제 권장하는 건데, 그 물 오백 리터에 식물성 에탄올 이 리터, 오백 리터에 이 리터 섞어서 살포를 하면은 좀 색이 좀 더 잘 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매년 치고 있는데 뭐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어, 저기 수확 삼, 사 주 전에 어, 한 차 치면 되고요. 가격은 얼마 안 하고, 쳐보니까 사과에 뭐 저기 뭐 약해나 뭐 이런 거는 발생하지 않고, 칠 때 좀 아우 취해. 어, 오백 리터에 이, 이 리터 넣으니까 뭐, 아우 술 냄새가 얼마나 나는지. 이거는 뭐 식물성에 아무거나 쓰면 되니까. 저는 뭐 엊그저께 살포했습니다. 삼, 사 주 전에 살포하라 그러더라고. 착색은 이만큼 났고, 다마가 뭐 하, 형편없어 이거. 어? 이래가지고 뭐 팔아먹겠냔 말이야. 열과도 있고, 응? 그러니까 어떤 거는 밑에가 보통 색깔이 잘 안 난다 그래. 응? 뭐 안 나는 것도 있고 더 잘 나는 것도 있고. 그래서 수세가 약한 거는 색이 잘 나요. 수세가 세면은 대부분적으로 이제 좀 미색이 나고. 응? 이거 오랜만에 좀 찍어보네. 올 봄에도 한번 해보다가 아씨, 봄만 되면 이게 좀 정신이 없어져. 사과 농사 포기하고 싶고 팔아치우고 싶고 싹 다 정리하고 편하게 살고 싶은데, 그래도 뭐 해야지 뭐 어떻게 하냐. 어? 사이즈. 자, 색깔을 어떻게 되냐. 하여튼 색깔 내는 데는 다 삼 대 요소가 있지. 당이 있어야 되고, 광이 있어야 되고, 온도가 있어야 되고. 당은 잎에서 오는 거고, 어, 탄, 탄소 종화 뭐 작용을 해서 뭐 있어야 되고, 광은 햇빛이 들어가야 되고, 햇빛이 들어가야 된다고. 어? 온도는 뭐 야간 온도 십오 도 떨어져야 되고, 알지 전부 다. 근데 뭐 알아도 뭐 색이 나냔 말이야.
인산가리, 뭐 착색제 이런 거 아무리 쳐봐도 뭐 안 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홍로 같은 거 뭐 저기 시, 뭐 팔월 중순에 막 새빨갛게 해서 오는 사람 있어. 그거 내가 볼 때 착색제로 낸 게 아니야. 기술이 좋은 거예요. 대단하지. 그 홍로를 그, 그 시기에 와가지고 색깔을 낸다는 게. 반사필름 아무리 깔아봐라 그 색, 색이 나나. 그래서 한편으로는 시나노 골든가 그런가 한번 심어보고 싶은데, 우리 이런 거는 한 개도 안 달렸어. 큰일 났지 뭐. 이거 내년에 안 올 수도 있고 사과가 안 올 수도 있고. 이거 한 개 달렸다. 아, 두 개 달렸나? 아, 이런 건 잘 달렸고. 자, 이런 건 어느 정도 색깔이 났잖아요. 이건 안 났단 말이야. 왜 안 날까? 알 수가 없지. 일단 기본적으로 꽃눈이 좋아야 돼. 꽃눈은 햇빛이 잘 들어가야 되지. 잘 들어가려면은 햇빛이 잘 들어가려면 유인을 해야 되고 전지전능을 잘 해놔야겠지. 복잡한 게 없이. 우리 또 요 안쪽으로 갈수록 색이 좀 안 나는 것 같더라고. 아이씨, 언제까지 이거 해야 되나? 뭐 밑에 좀 먹었나? 곧 죽을라 그래요. 이 사과 농사 짓는 사람이 사과나무 죽는다고 막 이렇게 많이 걱정을 하고 있어요. 막 한 줄 죽지 않는 이상은 뭐 사과나무가 잘 죽어. 병도 잘 걸리고. 너무 신경 쓰지 말고. 그래가지고 이, 이틀 전에 알코올을 쳤는데 그게 바로 반응이 오는 게 아니고 뭐 한, 한 일 주, 이 주, 삼 주 지나가서 이제 다른 때보다 이제 뭐 연구소에서 뭐 그 연구한 게 있어요. 거기 색이 좀 덜, 더 잘 났다고. 몇 프로더라? 하여튼 좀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더 잘 난다 하더라고. 이 원리가 뭐냐? 알코올을 침으로써 이제 담금주 막 그런 거 있잖아. 그런 게 이제 숙기를 빨리 당긴다 그지. 근데 뭐, 뭐 또 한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막 치지 말고요. 일단은 뭐 몇 회 치는, 치라는 건 얘기가 그 연구소에서 얘기가 없어가지고 난 한 번만 쳤지. 두 번까지도 괜찮을라나? 많이, 그 많이 치면 하여튼 저장성이 많이 떨어지고 좀 사과 무를 수 있으니까. 너무 가하면 또 안 좋잖아. 사이즈, 아, 이게 사이즈가, 야, 올해 이렇게 탄저가 많냔 말이야. 어? 어? 탄저가 많더라.
이런 건 사이즈 뭐 괜찮지. 응? 사이즈 괜찮고. 이거 봐, 견문이야. 탄저가 많아. 북로도 많았고 부사도 지금 좀 발생하고, 탄저가 여기 이런 거는 견문이 같기도 하고, 어? 일소가 와서 탄저가 온 것 같기도 하고, 파리 색깔은 이렇고. 그리고 이제 꽃눈도 한번 잘 봐주고, 어? 흰색과 검은색 이런 거 좋은 거야. 이런 거 사다이, 이런 거 삼다이, 이런 거 오다이, 아, 이런 거 이다이, 이다이도 있나. 사이즈. 하여튼 밭마다 밭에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이쪽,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색이 좀 덜 나고, 이쪽으로 가면 좀 색이 더 잘 나고, 햇빛에 뜨고 안 뜨고, 아니 햇빛이 저 동, 동쪽에 여기가 산이 좀 막혀서 요 사, 햇빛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뭐 땅에 질소가 많아서 그런지 알 수는 없지만 뭐 하여튼 뭐 기다리면 색은 나긴 나죠. 근데 사람들이 빨리 내려고 안달이라서 그렇지. 다들 또 수고하시고.